순천창작예술촌 삼 호 조강훈 아트스튜디오에서 한국명인초대전 명작 이천이십오 한국 예술의 빛 전시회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오월 이일 오후 다섯 시 개전식을 시작으로 오는 오월 이십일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전시회는 한국예술문화명인진흥회 전남광주지회 소속 명인 스물여섯 명이 참여해 전통공예를 비롯해 염색, 청자, 서각, 전각새김, 민화 등 다양한 분야의 작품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시회 기간에는 명인진흥회 전남광주지회장 오정근 명인과 함께하는 전시연계 커뮤니티 전각체험이 관람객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조용현 연주자의 대금 식전 공연에 이어 오정근 지회장의 내빈 소개로 진행된 전시회 개전식에는 한국예술문화명인진흥회 황의철 회장을 비롯해 성정채 순천예총회장, 김병준 순천문화재단 상임이사, 이복남 최미희 순천시의회 의원, 김승렬 전 순천예총회장, 김동영 순천시 문화예술과장 등 지역 문화예술 관계자 등이 참석해 전시회 개최를 축하했습니다.
그동안 한국예술문화진흥회는 우리 민족의 전통과 고유 문화의 사상에 담긴 어를 창조적으로 계승하며 새로운 문화예술을 연구 보급하고 어려운 역경 속에서 꿋꿋하게 자기 자리에서 전통과 현대 문명의 맥을 이어가고 있는 단체입니다. 예술은 시대의 감각을 머금으며 흘러가고 끊임없이 변화하고 새로움을 창조하여 미래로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이번 전시에 도움을 주신 순천시, 순천시 문화재단 조강훈 스튜디오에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전시회 관계자 여러분과 좋은 작품을 출품해 주신 명인 선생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재작년에 이 남문터하고 이곳에서 어, 저희들이 이제 순천시와 재단에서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어, 행사를 해드렸습니다. 제 한국예술문화명인들을 이곳에 초대해 주셔서 굉장히 고마웠고요. 또 그런 인연으로 어, 오늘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지난해에는 어, 그 순천시 문화예술진흥조례가 의원님들이 예, 또 살펴주셔가지고 잘 이렇게 제정이 됐습니다.
오늘같이 좋은 날, 또 오월의 푸르름이 이렇게 물씬 풍기는 좋은 날, 또 명인의 초대전에서 또 이렇게 함께 작품을 감상한다 할 수 있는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우리 최고의 예술인의 목표는 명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명인전에서 또한 우리는 새롭게 볼 수 있고 또 우리 순천 시민, 예술인이 함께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각기 다른 분야의 예술문화 명인들이 오랜 시간 다듬어온 작품들을 한자리에 모은 이번 전시는 지역 문화예술의 품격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전시 연계 커뮤니티 프로그램으로 우리 오정근 명인과 함께하는 전각 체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바쁘신 가운데도 귀한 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가오는 오월 연휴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우리 이사장님이 순천시장님과 함께 우리 상, 상임이사님 그리고 우리 순천문화재단 직원, 문화예술과 직원이 우리 순, 한국 명인들이 존중받고 사랑받을 수 있고 그다음에 순천문화예술진흥을 위해서 최사, 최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을 다짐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순천시 순천문화재단 조강훈 아트스튜디오, 순천예총, 한국예술문화명인진흥회 전남광주지회가 진행하고 있는 순천명인초대전은 올해 세 번째로 매년 다양한 구성으로 명인들이 오랜 시간 다듬어온 작품들은 지역 문화예술의 품격을 높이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시회 총감독 오정근 명인은 이번 전시회는 한국을 대표하는 명인들의 은은하고 고상한 품격이 깃든 작품들을 순천 시민들에게 선보이는 자리로 이번 전시회가 지역의 예술과 문화의 가치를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